뭐 우유 흥건한 거 봐. 놀라셨죠? 박스 다 젖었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때 그 영상들의 조회수가 500만에서 1000만까지.
근데 아드님도 정말 유전자
가장 실패했던 제품은 참기름이랑 들기름이었고요. 인터넷 최저가보다 무조건 낮아요. 궁금해하시는 점들이 뭐냐면 SNS 수익화거든요.
우리끼리 팟캐스트 덴톡입니다.
고품격.
오늘은 46세라고 하시는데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외모를 가지고 계시는 우리 제제백화점의 권현우 원장님 모셨는데요. 13만의 팔로워, 이제 지금 더 늘었을 수도 있는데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팔로워를 가지고 계신 인플루언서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근데 제제백화점의 권현우 원장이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사실 제제백화점일 때는 점장이고요. 네, 에픽어학원의 원장이면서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여러 가지 제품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 있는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는 권현우입니다.
아.
근데 저희가 이번에 인스타를 이제 보다 보니까 캐나다를 가신다고 돼 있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언제요?
이틀 뒤에 가요.
이틀 뒤요?
네,
와, 한국에서 거의 저희랑 마지막 방송하시고
와,
그렇죠.
가시는 거네요.
아, 가서 진짜.
가서 짐 싸야 됩니다.
<laughs>
전 사실은 캐나다 가는 것도 궁금하지만 그게 제일 궁금해요.
뭐요?
저도 한때는 이제 인플루언서를 여전히 꿈꾸고 있지만 <laughs> 네.
꿈꾸지 마세요.
아, 예.
<laughs> 꿈꾸지 마세요.
아니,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원래 영어 학원을 하셨다고 하시니까 그때 제가 듣기로는 되게 많이 하셨다고 그때 들었는데 그럼 더 잘 돼서 이제 그만둔 건가?
그래 잘 됐다고.
약간 이런 생각이 <laughs> 좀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영어 학원 원장을 하시다가 인플루언서가 되신 건지 이 과정이 궁금해서요.
일단은 영어를 좋아해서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아, 좋아해서 유학 갔다 오신 거예요?
네, 유학은 가본 적이 없고요.
어머.
네, 해외 경험도 사실 없어요.
오, 근데 어떻게 좋아할 수가 있죠?
진짜요?
근데 어떻게 좋아할 수가 있죠?
네.
우리가 보는 영화가 대부분 어디 영화죠?
네.
대부분?
미국 영화죠, 헐리우드.
그쵸.
네.
그랬더니 거기에 나오는 배경이 저는 너무 동경할 만한 요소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 중고등학생들 뭐 락커 열고 사복 입은 차림에서
네.
하이틴.
스케이트보드 하나 이렇게 어깨에 놓고 락커 열면 사진 있고 이렇게 탕 닫고,
아,
아,
어,
네, 그러면서 복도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네네네네네.
어,
교실로 가면서 친구들이랑 이야기하고 이러는 게 교복을 입고 이렇게 생활하던 제 입장에서는 다르다.
아.
말하는 문화, 뭐 인사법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좀 좋게 보였고, 좋아하는 영화 배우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또 그걸 찾아보고 그래서 영어가 좋아졌고요.
어,
그러다 자연스럽게 영어 관련 직종으로 일을 하게 된 거였죠.
그러면은 영어 학원을 하시게 됐던 계기도 있으셨던 거예요?
영어 학원을 하게 된 거는 제가 공군에서 장교로 근무했었는데 그때
아, 지금 멋있음 뿜뿜이야.
<laughs>
미군 부대에서 근무를 했던 적이 있어요.
아,
근데 미군 부대에서 근무를 했을 때 부대 안 영어 학원이 없잖아요.
네네, 없죠, 없죠.
아,
근데 이제 미군을 무료로 네, 선생님으로
아,
아, 데리고 와서?
이제 그죠, 세팅을 하고 군 가족을 신청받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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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군 약간 안에도 시설 중에 좀 강당처럼 깨끗하고 넓은 시설이 있거든요.
네네네네네.
아,
거기서 free talking을 회화 수업을 할 수 있게끔.
아,
네네네네.
네, 그게 미군 입장에서는 자기네들 봉사활동 점수로 들어간대요.
아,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제가 그 미군 친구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아, 왜 이렇게 친절한가 했어.
네.
너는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너네? 나 돈 못 줘.
아,
그랬더니 아, 사실은 우리한테는 이런 거에 대한 volunteer가 굉장히 그 진급에 도움되는 채워야 되는 봉사
아, 어, 어,
야,
크레딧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진짜 저 크레딧 채우면 휴가 가거든.
아유, 당연히 세상에 공짜가 없어.
<laughs>
미군은 사실 휴가에 그렇게 구애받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미군은 그 의무복무가 아니잖아요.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미군은 전부 네, 자기들이 자원한 거라서 월급도 많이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러네.
아, 오,
받고, 그리고 미군은 우리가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아, 네,
네.
병사들도
네.
음.
퇴근하는 거예요. 5시, 6시에.
아, 낯서네요.
아,
자유예요.
네. 그래서 volunteer를 그렇게
네.
근데 거기서 그걸 보면서 아, 영어를 가르치는 일이 재밌구나.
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오.
어,
전역하고 나서 영어 학원을 만들고 싶다.
어.
아,
학원이 그렇게 있고 잘 됐었는데 그러다가 지금 인플루언서로 지금 전환을 하시면서 학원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
아, 학원은 에픽 온라인이라고 해서
음.
네.
에픽온이라는 브랜드를 운영 중이었어요.
아, 또, 아,
그 코로나가 오자마자 줌이 나왔잖아요.
오. 아, 네네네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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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래서 줌은 이제 줌이랑 스카이프를 이용해서 에픽온을 이제 온라인 수업으로 했더니 이제 평소에는 저희 학원에 올 수 없는 굉장히
아, 네, 네. 어.
아,
뭐 교육 소외 지역이라든지
아,
아,
그런 아이들도
네네네네.
네네네.
이제 수업을 참여할 수 있어서 좀
네.
아,
뿌듯하기도 했어요.
아, 학원 SNS도 직접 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그 학원 SNS를 하니까 전국적으로 학생이 모집됐고 에픽 온라인이라는 그 어떤 플랫폼에 뭐 거제도, 뭐 제주도, 이런 좀 먼 지역에서도 지원을 하고 제가 만날 수 있었던 거죠.
네. 아, 네. 네. 네, 오, 네.
그래서 오프라인 학원을 정리하고 디지털 노마드가 돼보자.
아, 네. 아,
근데 디지털 노마드가 되려면은 영어 학원이 그 정도로 되다가 지금 인플루언서로 전환을 하셨을 때 수익이 그 영어 학원 때만큼 받쳐주는 거예요?
많이 공구.
파이프라인이 여러 개 필요했어요. 그래서
아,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영어 교재를 팔기 시작했던 거였고요.
아, 아,
그 다음에는 번역기. 네, 번역기.
번역기.
번역기요?
번역기 잘 됐겠다.
네, 그런 식으로 제가 상품을 소개하니까
네. 네.
네.
이제 제품을 쇼핑몰처럼, 네,
네.
아, 네네네.
아, 관련성이 있으니까.
네, 인스타그램이라는 요 SNS에서 네, 이렇게 판매도 하기 시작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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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파이프라인이 더 생긴 거죠.
아.
아,
근데 지금 그 형태가 저희가 지금 확인했던 그 제제백화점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그때 영어 학원만 운영했으니까 거의 교실 찍고 아이들의 뭐 웃음, 그다음에 엄마들이 궁금해할 만한 학원에서 안전하게 있는 모습, 선생님들과의 케미, 그리고 선생님들의 소개.
네. 네. 아,
근데 그런 것들을 되게 감성적으로 운영했더니 영어 학원 중에서 좀 많은 좀 팔로워가 생기고, 네,
팔로워가 생기고.
어,
영어 학원이 보통 이 정도로 소통이 있지 않은데 저희는
네.
네네.
댓글도 많이 달리고 이
<laughs>
아니, 그,
학원 보내고 싶다, 어디에 있는 거냐, 이런 문의가 많았어요.
원래 감각이 있으시네.
아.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전국적인 one-day class를 열었어요. 그러면서 활성화가 된 거죠. 인스타 교육 인스타가 활성화된 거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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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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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사실은 그 처음 이제 알게 된 거는 그 아드님의 그 영상으로 이제 처음 만나 뵙게 됐거든요.
아, 네네. 그때만 해도 여긴 학원 계정이니까 학원 계정에 뭐 제가 저희 아이들을 올리진 않잖아요.
네. 네.
개인 계정에는 저희 가족 모습을 계속 기록하고 있었어요.
음.
그 무슨 목적이 있으셨던 거예요?
성장 기록.
아, 그냥 성장 기록.
아, 그럼,
아.
왜냐면은 웹하드라든지 뭐 이제 외장하드 이런 것들은 이제 소실되거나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아,
갑자기 없어질 수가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옛날에 싸이월드에서 했듯이, 네, 모르시는 분들도
<laughs> 싸이월드, 예.
네네네.
여기서 바로, 아,
계시겠지만,
네, 연식
예.
네, 뭐 하나 살짝
나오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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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띄워주세요. 네, 뭐
네, 네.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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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싸이월드의 사진을 기록했듯이 아이들 사진을 기록해 나갔던 거예요. 딸 아이가 초등학교 올라갈 때 오빠도 고등학교 입학을 하던
네.
나 진짜 많이 났네.
시기였거든요.
예.
근데 그때 마침 학교가 또 둘이 옆이에요.
네.
예, 예,
그래서 학교 좀 데려다 줘라고 했죠.
네.
예.
그리고서 이제 뒤에서 따라갔죠.
네.
예, 예. 아, 이게 찍으면서, 예.
따라가면서 네, 찍었죠. 근데 그걸 매일 찍었어요.
예, 예.
남매가 너무 이제 뒷모습부터 해서 교문 헤어질 때 그 느낌 있잖아요.
네. 근데 남미에 있는 사람도 사실 많아가지고 다른 이유 때문일 것 같긴 하거든요.
그치.
이게
<laughs>
저도 <laughs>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하나는 이게 안 흔한 남매예요.
예, 예.
흔한 남매들은 보통 이렇게 가다가 서로 모른 척 하잖아요.
레어템. 예. 그쵸, 그쵸. 아, 그치, 그치.
네.
아,
남매 케미가 그거지.
네.
네.
근데 여기는 손을 잡고 가니까
아.
아, 쉽지 않아.
시키셨어요? 그렇게?
아니요, 아니요. 그렇진 않았죠.
아니신데?
근데 본인 입장에서 이제 초등학교 1학년 이제 동생이
아, 아가니까.
어,
이제 가니까 자연스럽게, 그리고 동생이 오빠를 당연히 잡고 싶어 하고요, 손을.
어,
그래서 잡고 가는 그 모습이 제가 봐도 릴스 음악과 함께 이제 어떤 느낌을
어, 어,
봤어, 봤어. 봤어.
만들어내더라고요.
예, 뒷모습.
그래서 이제 댓글이 엄청 달리기 시작한 거죠. 우리 집 분위기랑 다르다.
어, 어, 인정.
이쁘다. 네.
어,
그때 그 영상들의 조회수가 뭐 500만에서 1000만까지. 네.
아, 그 전에는요?
500만 천.
그러니까 항상 저만 올렸을 때는
네.
네, <laughs> 저
네, 되게 뭐 굉장히 겸손한
네.
겸손.
조회수였거든요.
아, 네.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동안이시고 또 길에서 만날 수 없는 40대셔가지고 깜짝 놀라긴 했거든요. 근데 아드님도 정말 유전자
솔직히 아들 월등하더라.
<laughs> 그런
<laughs>
네.
얘기를 하신다고요, 직접적으로?
월등하더라.
아, 네.
예,
<laughs>
뭐
예.
네. 그 아드님의 그 외모 덕도 좀 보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엄청난 조회수에?
그럼요.
네, 보셨죠?
네.
아니 근데 아니 아이돌 해도 될 외모라서 사실은.
네네네.
아, 여기 또 그래서 스토리가 있는데 일단은 이 아이가 고등학교 1학년에 일단 연습생 계약을 하게 됩니다.
아, 혹시 네. 맞?
그 전에 원래 어떻게 될 예정이었냐면 캐나다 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네.
아, 그때 이미?
아,
중학교 1학년 때 이미 캐나다를 갔다 왔고요. 아들은.
아,
중학교 1학년 때 가서 그러면 아이의, 아, 코로나
코로나 때 들어온 거예요.
아,
때문에?
코로나 때 들어와서 잠깐 이제 가족 옆에
음,
아, 예,
있다가 그때
네.
예, 예.
캐스팅이 돼서 연습생 생활이 시작된 거죠.
아들이 그 연습생이 돼서 이렇게 대중 앞에 알리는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인가요?
어,
정말 신기한 게 원래 그런 성향이 아니거든요.
네, 네.
오, 아니에요?
근데 캐나다에 가서 1년 동안 있다 보니까 성향이 바뀌어서 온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나?
어, 오,
네네. 초등학교 때는 좀 소극적이고
예, 예, 예.
네,
사진 찍는 것도 안 좋아하고
오,
오, 네,
음악도 감상하지 않는 아이였어요.
어,
그런데 캐나다를 갔다 오니까 네, 이어폰을 꽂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네,
오, 음악을
들어오더라고요.
어,
네.
감상하며, 예.
그러면서 캐나다에서 음악 좀 많이 들었다고 해요.
오,
네.
어,
그러면서 캐스팅 연락도 오고 마침 그러니까
오, 오,
오,
한번 가볼까요? 이러는 거예요.
오!
네.
진짜?
그때가 딱 BTS의 다이너마이트
아,
와, 딱
유명하게
가야지, 가야지,
그때구나.
네,
아,
가야지.
바이럴 탈 때였거든요.
그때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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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아이도 환상이 좀 있었죠.
아,
아,
그래서 그때 아이도 이미 캐나다 갔다 와서 정말 신기한 게 약간 그런 유학생 바이브가 있더라고요.
있지,
어, 유학생
어,
있지.
바이브, 예.
유학생 바이브 있지.
네. 그리고 자신 있게 갔다가 뭐 합격하고 계약하고
오,
와.
그리고 이제 원래 온 가족이 가기로 했었던 거를
네네네.
네.
네네.
미루고 네,
아, 가족이 엄청 서포트를 해야 될 텐데.
아,
아들한테 많이 미안했어요. 해줄 게 없다 보니까
아,
본인이 해야 되는 거구나, 가가지고.
네, 좀 심하게 말하면은 딸도 있는데 딸한테 거의 많은 서포트를 하고 아들은 혼자,
음, 음.
연습생활 혼자서.
그죠? 혼자 크는 거였죠, 계속.
아, 네네네.
음.
그렇게 5년을.
네, 4, 5년 정도.
아,
그럼 지금은 뭘 하면서 지내요? 아드님은?
서포트를 받고 있죠.
아,
네, 드디어, 네,
<laughs> 드디어,
아,
드디어 엄청난 서포트를 받고 있습니다.
어떤 서포트 해주시는데요?
일단은 아이랑 이제 뭐 꿈이나 뭐 앞으로의 뭐 계획 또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어주고 도와주고 이끌어주기 시작하죠.
네.
왜냐하면 그전에 확고했으니까. 제가 넌 뭐가 될 거야?
어,
라 물을 필요가 없었잖아요.
아, 네네.
그쵸, 그쵸, 그쵸.
네, 뭘 하고 있으니까
하고 있으니까.
아, 네.
그때는 묻지 않았던 질문들이 이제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캐나다 가시는 거예요, 이번에?
그러면서 가게 된 거예요. 이제 가고 싶다고 해서.
실제로 그 계정에는 팔로워들이 대부분 3040, 3040이 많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러면 지금 공구를 좀 많이 진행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공부를 하고 있는 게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일 중에 지금 결과론적으로는 제일 크고요.
제제백화점.
네.
아,
근데 그 중간에는 제일 컸던 건 수업이긴 했어요. 수업.
아,
네. 그 학부모님들 대상으로도 수업하고 자녀들도 수업하고.
중간에.
네. 왜냐면은 요즘 세상이 모든 걸 오프라인으로만 모집하는 게 아니고 어떤 수업이든 온라인으로
네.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신청하거나 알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쵸, 그쵸.
인스타그램으로 학부모님들을 많이 알게 되니까 이제 학부모님들이 교육 멘토를 필요로 하더라고요.
아, 근데 약간 다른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유대감이 좋으실 것 같아요.
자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눠주시죠. 고민도 많이 나눠주시고.
그렇겠다. 선생님 출신의 원장님 출신의 공부를 하고 있는 제제백화점 점장이니까 뭔가 그 영역에 있어서는 되게 신뢰를 많이 할 것 같아. 제제백화점의 제제는 무슨 뜻이에요?
딸의 별명이에요.
아까 얘기했,
네.
예, 딸의 별명?
네.
그럼 왜 딸 이름만 하셨어요? 아들 이름은 안 하시고?
아무래도 일단 그 제제라는 이름이 탁 귀에 들어오는 편이어서, 그리고 <clears throat>
그렇긴 하죠. 예, 예, 예.
너무 귀여워요.
원래 집안의 주인공은 그 막내잖아요.
<laughs>
네.
아,
그거 맞아. 그거 맞아.
네, 그래서 막내가 주인공이라서 네, 제제백화점이라고 이름을 지었죠.
제제백화점이라고 하면 진짜 일단 상품 구색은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은 거죠?
그쵸. 백화점 뭐 지하 식품 코너부터 네, 제일 위층에 있는 가구, 이불까지 그 사이에 있는 모든 뭐 패션, 뭐 아니면 영양제 다 이제 다루고 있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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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저희가 이제 대표, 그 원장님 나오신다고 해서 그 인스타를 계속 열심히 봤거든요.
네.
하루에 하나 이상씩 제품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어.
엄청나게.
백화점답게. 네, 이름이
<laughs>
<laughs> 네.
백화점인데 제품을 너무 적게 소개해드리면 이름만 거창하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 모든 게 이름 따라간다는 것처럼 이제 백화점답게 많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시작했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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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소개해서,
그래서 지금 제품의 가짓수가 많을 때는 한 달에 한 네, 뭐 4, 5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gasps> 아니, 그러면은 직원이 몇 명이신데요?
직원은 다 생각해보면 그래도 한 8분 정도 되시는 것 같고요.
아, 그럼 그분들이 지금 편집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영상 편집을?
편집은 제가 다 하고 있어요. 네.
<laughs> 그러면 아까 전에 그 많은 제품들의 편집을 그럼 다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gasps> 편집자 과부한데, 이러면은?
그러니까 점장한테 다 시켜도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편집자가 지금 필요합니다.
아,
<laughs> 그
네.
아, 어,
많은 제품 중에 가장 실패했던 제품 어떤 거 있으세요? 공구 가장 실패템.
궁금해, 궁금해.
아, 가장 실패했던 제품은 참기름이랑 들기름이었고요.
<laughs> 참기름
참기름을 파셨어요?
네.
들기름이요?
네네네.
오, 몇 개 팔렸어요?
한 개 팔렸고요.
한 개요?
네.
한 개는 저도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그 고객이 저희 어머니셨어요.
네?
아, 그치?
네.
<laughs> 산 사람이 특이하다 했어.
네. 근데 명단을 보니까
예, 예.
네.
네, 되게 익숙한 주소시더라고요.
익숙한 이름?
굳이 제가 가져다 드려도 되는데, 네.
<laughs>
나름 열심히 했는데
네.
예.
저랑 잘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안 어울려, 진짜.
요 온라인으로 무언가를 이제 뭐 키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네, 네.
전 본인과 맞는 걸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항상.
아, 네네네.
어울리는 건 뭐예요, 그러면?
번역기 라든지
아, <laughs> 번역기
아, 너무 어울려. 너무 어울려요.
뭐
어울려, 번역기 어울려.
<laughs> 너무 어울려요.
영어 교재 아니면 뭐 여행 상품.
그러니까
네.
아,
실제로 내가 써보고 해본 거, 좋아하는 거에서 끝나면 안 되고.
<clears throat> 그게 제가 좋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저를 보시는 분들이
네.
네네.
제가 좋아할 거라고 믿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아,
구나.
아, 물론 참기름을 뭐 이렇게 몇 바퀴 둘러서 먹으면 맛있죠.
네.
고소하고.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예, 예.
네.
참기름에 대해서 이 사람이 아는가.
아,
정말 본인이 이 참기름만 먹을 거야라는 게 맞나, 정말.
아, 아,
아, 그거구나.
네. 그거를 안 믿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네.
아, 네.
딱 그게 그거네. 정말 진심. 이 사람을 믿고 이 사람의 취향을 내가.
맞아요. 모든 건 다 네, 진심. 진심이 통하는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이번에 보니까 제일 잘 나가고 있는 제품이 바풀인 것 같던데, 바풀은 진심이세요?
<clears throat> 맞아요. 진심이죠. 네.
어,
원장님하고 아가 그 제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있던데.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매달려 있을 때, 아, 이 사람 매일 매달리는구나.
네.
그죠?
아, 매일 찍으시니까.
네. 네. 또 제가 거꾸로 매달려 있을 때, 아, 쟤 안 내려오는구나.
네.
아, 그 정도
아,
네, 그 정도로 이제 믿어주시는 거죠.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구나.
실제로 구입하신 분들도 매달려 있대요.
그분들도 매달려 있다고요?
네, 딸, 아들 뭐 할 거 없이 다 매달려 있다고, 네, 후기가 와요.
아,
나중에 어떤 것도 보내주시냐면 놀이터에서 그런 사다리 같은 거 올라가기 시작할 때 다 덕분이에요.
아, 진짜요?
이렇게 빨리 올라가다니.
아, 진짜 이렇게 빨리 올라가다니.
네. 놀이터에서 주목받고 있어요, 지금.
아, 얘들아, 빨리 올라가.
<laughs> 놀이터에 주목받고 있어요.
<laughs> 너무 닮지 마.
그러면서 네, 막
<laughs>
아,
연락이 오니까
제제백화점의 바풀 덕분이야 이렇게 소개하시나요?
아,
그럴 때?
맞아요.
어, 오, 아,
그렇게 딱 와요. 네, 스토리나 뭐 DM으로 제가 받고 있어요.
와.
네네네.
아니, 저희가 이제 구강 관련 채널이다 보니까 구강용품들도 지금
네.
네, 맞아요.
판매를 하시던데 어떤 거 판매하고 계세요?
네.
구강용품은?
구강용품은 일단 가볍게 치약 그리고 칫솔.
오, 치약. 오, 칫솔.
네, 제가 네, 네 맞아요.
같은 세트인가요?
세트예요. 같은 브랜드고요.
오, 네네.
미제요, 미제?
그러니까 영어가 많아.
아니요, 국내 브랜드예요.
네? 아,
네, 요거를 만드신 개발자분이 남편분이 치과 의사시고요.
오.
네, 그리고 본인도 치과에서 오래 일을 하셨어요.
아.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아이들이 누가 양치를 좋아하겠어요.
다 싫어하죠.
어, 그쵸, 그쵸. 다
네, 근데
항상
싫어하죠.
요게 맛있어요.
싸우죠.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다고요?
아니, 드시면 안 되고요.
아, 드시면 안 되나요? <laughs> 네.
지금 이거를 입에 넣으시면 저희 다 양치하러 가야 돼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
냄새만 맡아볼게요.
요건 제일 강한 향이에요. 네,
아,
아, 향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가루가 이런 느낌이고요.
아, 근데 가루 타입은 처음 보는데?
가루 치약이네?
요 가루 치약인데 요 안에 캡슐이 들어있어요. 또 보시면
아, 저긴데? 약간 민트 향인데?
요건 제일 강한 거. 네, 스트롱 민트.
음, 음,
근데 저희 가족은 sweet mint를 좋아해요.
오, 근데 향이 진짜 좋다. 오,
음.
다들 단맛을 좋아해서.
어,
근데 이게 이렇게 가루인데 양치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사실 이렇게 짜서 쓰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안에는 제일 많은 게 정제수예요.
맞아, 정제수.
아,
사실 저희 치아에 필요 없는 성분인 거죠.
예, 예, 그쵸,
그리고 또 방부제가 들어가요.
아,
그쵸, 그쵸, 그치.
왜냐면 정제수 때문에.
아, 네네.
정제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
네.
방부제가 들어가요.
그치, 그치.
근데 정제수를 빼면
아, 네. 네.
어.
방부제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에 들어가는
아,
아, 아.
치약인데 방부제 없이 넣는 거죠.
아,
벤조산 나트륨 빠지는 거구나. 그러면,
빠지는 거죠.
오,
그리고 이 캡슐 안에는 저희 치아에 세균을 99.9% 좀 멸균시킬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을 넣고 또 향도 맛있게 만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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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세 가지로.
잘 녹아요?
잘 녹아요. 어떻게 보게 되면 고체 치약도 있잖아요.
어. 네, 고체 치약 있죠.
사실은 그게 더 비싼 이유가
네.
네.
정제수가 안 들어가고
아, 원물만 잔뜩 들어가는 거구나.
원료가 잔뜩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그래서 치약을 짜서 쓸 때는 그 안에는 정말 요 성분만 들어간 게 아닌 거라서 미량의 가루 치약만 들어가면 충분한 걸 괜히 치약을 듬뿍 썼던 거죠, 저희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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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니, 그러면은 이 치약을 물고 있다가 거품이 나면 양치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어.
거품 너무 잘 나고요.
아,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개운함이 저는 좀 달랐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것도 여행 갈 때 꼭 갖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칫솔도 좀 달랐어요. 치실이 필요 없게 만들었어요.
치실이 필요
어.
이렇게 3단을 분리해놔서 <clears throat> 요거 한 칸 한 칸이 꼭 치아의 크기 같잖아요.
없어요? 이렇게 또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예, 예, 예.
그래서 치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어,
근데 지금까지 제가 봤던 모든
어.
어, 그러게요.
칫솔들은 그냥 뭉툭했거든요.
예,
어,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치아는 나눠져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어,
근데 그 치아 하나하나의 크기
네.
음,
여기랑 비슷하고,
맞춰서,
음,
그 다음에 저희가 보통 치실을 사용하는 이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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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치간에 넣기 위해서인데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치아에 딱 이렇게 대면 들어가요, 애들이.
음,
오, 신기하게 생겼다, 진짜.
음, 음.
그리고 여기에 좀 이렇게 휘어 있잖아요.
네.
저희 치아가 평면이 아니라 이렇게 좀 들어가야지 안쪽 치아를 만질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치과에 가게 되면 그 각도가 이렇게 꺾여 있는 거울 같은 걸로 보시면서
네네. 네.
하죠.
하시기도 하고, 모든 치과용 기기들이 이렇게 꺾여 있거든요.
네네네.
네.
음, 음, 음.
그거예요. 그
아,
아, 네네네,
내각도를 유지해서
잘 만들었다.
네네네네.
조금 더 수월하게 들어가는 거죠, 안쪽이. 근데 이게 일자일 땐 조금 어려움이 있죠.
그럼 요거를 가루를 털어놓고 있다가
한 30초 정도 우물우물 하면 거품이 엄청 많이 나요.
네. 네.
그때 양치질을 시작하면 돼요. 원래 하듯이.
아.
애기들 같은 경우에 이런 걸 이렇게 집에 이런 데 이렇게 놨다가 입에다 그냥 넣어주면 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아이도 처음에는 버텨본다고 이걸 계속 하고 있거든요. 너무 좋아요, 그 시간이.
아, 이걸 머물고 있으니까.
멸균의 시간.
<laughs>
양치를 원래 아이들한테 저희가 권장하는 게 2분 이상은 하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애들 30초도 안 하지.
강제적으로 일단 1분 물고 시작하는 거죠.
아, 그러네. 그러면 어쨌든 제품이 판매되면 그 다음에 CS가 발생을 할 텐데, CS는 누가 해요?
CS 많죠. 네. CS 직원이 이제 권현우라고.
<laughs> 네, 네, 네.
일단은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저 같이 하는 저희 아내. 네. 그리고 이제 직원분들, CS 직원분들이 할 때는 근데 직원분들이 또 이야기해 주시고 해서 모두가 다 맡고 있어요.
그 원장님의 CS 철칙이 있다면 어떤 건가요?
저는 일단 학원에서 학부모님들 상대하던 말투가 있어서 조금 깜짝깜짝 놀라주는 편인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깜짝깜짝 놀 어떻게 하시는, 한번, 네.
뭐 예를 들면 우유가 터진 거예요?
<laughs>
뭐 우유 흥건한 거 봐. 놀라셨죠? 박스 다 젖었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아, 어머니 좋아하시겠네요.
좋아. 일단은 뭔가 화가 나셨다가 네, 박스가 젖었어요.
아, 네, 네, 네.
그러면은 손에 안 묻으셨고요.
<gasps> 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우유 오늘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아.
지금 바로.
아, 그 편집도 해야지, 층 다 채워야지, CS도 해야지, 바풀에도 매달려 있어야지.
밥풀도 올라가야 돼. <laughs> 밥풀도 올라가야 돼.
근데 그 정도 했으면 되게 그 수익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전에 학원 하실 때랑 비교하면 어떠세요?
제가 학원을 할 때 피크? 수익적 피크? 가장 좋았던 시기에 비하면 지금이 한 60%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해도 그때 학원을 할 때는 아이들이랑 시간 보내기도 어렵고 하셨을 텐데, 예.
맞아요. 그거 생각하면 지금이 더 아이들과 함께 하면서 네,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훨씬 나은. 아니, 그럼 와이프, 그러니까 아내분도 그러시지만 아이들도 그렇게 인플루언서로 얼굴이 나오고 이러는 걸 좋아해요?
딸 같은 경우에는 뭔가를 생각할 겨를이 없는 나이였어요.
아, 아직 어리니까.
내가 찍히는 거야? 이런 개념이 없죠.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아직 어리니까.
유아였으니까 어릴 때부터 찍혀온 거니까.
야, 이제 좀 이따가 약간 위기가 오겠다.
근데 지금 너무 익숙해요.
거부하는 나이 올 수 있잖아. 아, 익숙해요?
네, 제제백화점의 주인공이기도 하고 지금 이제 익숙하니까 찍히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아,
왜냐면 너무 익숙하니까.
아들은요?
기본적으로는 기록은 해야 돼. 이런 거에 대한 장점 많이 알고 있어서 저희 가족이 그렇게 기록해온 것들로 인해서 나중에 추억할 때도 좋고, 아, 그때 난 이거를 샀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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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야, 너 그거 안 샀었어. 찾아보자. 이거 샀네.
아, 아, 찾아보면 돼, 찾아보면 돼.
네, 이런 거가 있어서 저희는 사진은 중요하다.
아, 아.
남사형이 가훈이에요. 남사형.
남사형이 뭐예요?
남는 건 사진과 영상뿐. 네, 이런 느낌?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남사형이 가훈이에요?
네. 그래서 항상 우리 남사형, 남사형 여행 가서도 남사형.
미치겠다, 정말.
그러면 아들이 처음에는 저 이거 굳이 이거 찍어야 돼요? 그러면은 남사형.
어.
남사형. 아, 오케이. 네.
아니, 근데 이렇게 가족의 일상을 찍고 이거에 지금 팔로워들도 많았을 텐데 이게 이제 점점 공구가 많아지면 너무 상업적으로 변한다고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은 안 계세요?
있을 수 있죠.
예, 예.
그런데 근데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됐냐면 저는 우리 가족은 이미 무언가를 알리고 있었다.
음, 음, 음,
왜냐면 우리는 팔로워가 아주 적을 때도 우리가 사용하던 거 아니면 가는 곳, 뭐 입는 옷 올리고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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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처음에는 지인들이나 아니면 어떻게 흘러오게 된 분들에게는 겸손하게 알려주고 있었어요.
겸손하게 몇몇한테, 보는 사람들한테.
예. 아, 이거요? 이거는 뭐 어떤 밀크입니다.
뭐였어요?
네.
네, 멸균우유고요. 딱 이렇게 아, 그렇구나 하면서 그분이 이제 바로 쿠땡에 가서 주문하신 거죠.
그치, 그치. 쿠땡에서 주문하시고, 컬땡에서 주문하시고.
근데 지금은 저한테 주문을 하는 걸로 바뀌었을 뿐이죠. 왜냐하면 <clears throat> 저에게 시스템이 생긴 거니까.
그뿐이지.
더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시니까 이걸 보고 있는 제조사 입장에서도 우리 함께 더 많이 알려봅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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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에 쿠땡 가격보다 낮춰드릴게요.
아, 윈윈이네.
그렇죠. 윈윈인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인터넷 최저가보다 무조건 낮아요.
아, 그래요?
그럴 게 아니면 제가 굳이 왜 저에게
아, 그치, 그치. 일단은 지금 저희가 여러 가지 얘기들을 나눠봤는데, 이렇게 해서 지금 캐나다를 가시게 되면 캐나다에서 가족들 일상을 또 전하시겠어요?
그렇죠.
그럼 혹시 캐나다 가기 전에 뭐 구강 관리라든지 이런 거 미리 좀 하신 게 있으세요?
그 북미 지역이
네.
음,
치아 미백이 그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될까, 필수?
네.
음,
아,
예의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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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요?
저희는 <clears throat> 보통 이제 고등학교 2, 3학년 때 곧 졸업을 앞두고 부모님들이 이제 아이들한테 선물처럼 해주는 것들이 대부분 이제
음,
예.
네, 뭐 이제
음.
눈에 보이는 거.
조금 더 예뻐져라, 네,
네.
그치, 뭐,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해주잖아요. 네, 뭐 여러 가지 해주잖아요.
<laughs> 예, 예, 예,
보정도
네,
예.
해주고, 네.
근데 미국이랑 캐나다는 그게 치아 미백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음,
대학 가기 전에 이는 좀 하얗게
진짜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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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깨끗하게. 그리고 저희는 사실 치아 미백은 그냥 집에서 하고 있는 미백기가 있어서 그걸로는 계속 주기적으로 하고 있었고요.
아, 아, 셀프 미백기로 하고 계시다가,
하고 있었는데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미백기를 하니까 치과에서의 미백은 뭐가 다른지
네. 오, 비교?
궁금하셨구나.
궁금해서 비교하려고 요번에 한 것도 있어요.
아, 아, 어떻게 다르던가요?
오,
일단은 집에서 하는 게 더 편해요. 치과에서 하는 게 조금 더 괴롭더라고요.
장시간 누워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원리가 같다는 걸 알게 됐어요. 치아 미백제는 약품이 발려서 이미 치아에 이제 곳곳에 그 쪄들어가 있는 염색된 뭐 카레라든지 짜장, 커피 이런 걸로 인해서 염색된 컬러를 빼주는 약이에요. 미백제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 탈색제나 세탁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게 바른 채로는 10시간, 뭐 13시간 있어야 된대요. 근데 그렇게 못 있잖아요.
못 있죠.
그래서 광선을 쏘는 거예요. 그거를 미백기라고 하는 거죠. 가정용 미백기.
근데 그거를 치과에서도 갔는데 좀 고강도로 하는 거죠.
네. 근데 집에서 하면 더 자주 할 수 있고 80% 정도의 성능은 돼요.
저희 마지막으로 제제백화점의 점장님으로서 캐나다 버전의 참기름 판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너무 어렵다. 하드코어다, 하드코어.
네, 뭐 여러분 한국 맛이 그리우셨죠?
네, 저희 이제 덴탈피디아 채널 지켜보시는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하실 수 있는 말씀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저한테 많이 문의해 주시거나 궁금해 하시는 점들이 뭐냐면 SNS 수익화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만약에 사업장이 있다면 사업장을 애정을 갖고 촬영하세요. 그러니까 구석구석 촬영을 한 거를 나만의 감성으로 이제 인스타그램에 하나씩 하나씩 올리시는 거죠. 두 번째는 사업장이 없다. 그럼 이건 재택근무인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거는 집에서 내가 가장 많이 바라보는 시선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장 많이 있는 공간이랑. 그럼 거기에서 할 이야기가 생기거든요. 그 이야기를 진솔하게 하기 시작하면 그것을 이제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여기서부터 부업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걸 들으려고 하는 분이 많을수록 나의 영향력이 커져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많은 이야기 해주신 우리 권현우 원장님 감사드리고 캐나다에서의 또 새로운 삶을 응원합니다.
네.
다음번에는 저기 아드님을 좀 보내주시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